대기업 고배당주만 담았다. KODEX 완전 리뉴얼. KODEX 고배당 ETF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름도 KODEX 고배당주로 rebranding. 핵심은 대형 우량 고배당주에 집중했다는 점이죠. 기존엔 중소형 위주였다면 이제는 현대엘리베이터, 기아, SK텔레콤 같은 탄탄한 기업이 중심입니다. 중소형? 이젠 대형만 go. 특히 SK텔레콤은 연 6.72% 배당으로 인기고요. 기아는 실적 기반 성장성과 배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DB손해보험, 제일기획도 실적이 안정적이고 배당률이 높죠. 현대엘리베이터는 35% 이상의 배당 성향 및 주주환원율 목표를 설정한 기업입니다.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대형주이면서도 실적과 배당을 갖춘 알짜들이죠. 삼성자산운용은 이걸 예상 배당 수익률 기반으로 뽑았다고 밝혔습니다. 즉, 작년 배당이 아닌 미래 배당을 먼저 보는 전략이에요. 미래를 보는 ETF 주식계 AI인가요? 덕분에 연 5%였던 분배금이 6%까지 오를 걸로 기대돼요. 월분배 형태라 매달 현금 흐름 만들기 딱 좋고요. 특히 금융주가 작년부터 많이 오른 반면 SKT, 기아, DB손보 같은 비금융 대형주는 아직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합니다. 삼성운용 측도 배당과 성장 모두 노릴 수 있는 ETF라고 설명했죠. 배당 안정성, 주가 기대까지 이건 놓치기 아까운 rebalancing입니다. 글로벌 기술주 동향도 경제 인사이트와 배당주 흐름도 놓치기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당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